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쌤입니다. 오늘 수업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있는 식을 계산해 볼까요? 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덧셈, 뺄셈, 곱셈이 섞여있는 식의 계산 순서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잖아요. 자, 그 부분 다시 되짚어보고 수업 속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덧셈, 뺄셈, 곱셈이 섞여있을 때에는 그렇죠. 곱셈을 먼저 계산해야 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대장 누가 있다면, 그렇죠. 괄호가 있다면 괄호 안을 가장 먼저 계산해 주어야 했었죠. 그럼 오늘 수업 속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십육 쪽이네요. 슬기네 가족은 탁본 체험을 하려고 합니다. 놓여있던 한지 열 장에 더 받아온 한지 열네 장을 합하여 네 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졌습니다. 슬기가 탁본 체험에서 한지 세 장을 사용하면 슬기에게 남는 한지는 몇 장인지 알아봅시다 라고 했네요. 자, 슬기에게 남는 한지는 몇 장인지 구하는 방법을 말해보래요. 그리고 그 방법을 세 친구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여자친구가 무엇을 먼저 생각해야지? 라고 물어보니까 가운데 있는 남자친구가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슬기네 가족이 가지고 있는 한지가 모두 몇 장인지 먼저 구해야 해. 자, 맞아요. 슬기에게 남는 한지가 몇 장인지 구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슬기네 가족이 가지고 있는 한지가 모두 몇 장인지를 구해야 합니다. 슬기네 가족이 가지고 있는 한지의 수는 놓여있던 한지 열 장에다가 더 받아온 한지 열네 장을 합했기 때문에 십 더하기 십사에서 총 스물네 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여자친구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무엇을 구해야 할까? 자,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 다음 쪽으로 넘어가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산해야 하는 부분을 괄호로 묶어 한 명에게 나누어준 한지는 몇 장인지 구하는 식을 써보세요 라고 했네요. 자, 그렇죠. 다음으로 구해야 될 것은 슬기네 가족 한 명에게 나누어준 한지가 몇 장인지를 우리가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슬기네 가족 한 명에게 나누어준 한지의 수를 구해보면 슬기네 가족이 가지고 있는 전체 한지의 수가 스물네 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네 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졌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십사 나누기 사를 하면 우리가 슬기네 가족 한 명에게 나누어진 한지의 수를 구할 수 있겠죠. 계산하면 여섯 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이십사 나누기 사는 육이다 라고 하는 식에서 슬기네 가족이 가지고 있는 한지의 수를 나타내는 이십사를 원래 형태의 식으로 바꿔 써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이십사 대신에 십 더하기 십사라고 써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 부분을 먼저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괄호로 묶어줘야 되겠습니다. 다음, 슬기가 탁본 체험에서 한지 세 장을 사용하면 슬기에게 남는 한지는 몇 장인지 하는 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했네요. 자, 우리가 방금 전에 구했던 슬기네 가족 한 명에게 나누어진 한지의 수 여섯 장이 곧 슬기가 가지고 있는 한지의 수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슬기가 세 장을 사용했다고 했기 때문에 슬기가 세 장 사용하고 남은 한지의 수는 육 빼기 삼을 해주면 우리가 구할 수 있겠습니다. 계산하면 세 장이 되겠죠.
그런데 이 육 빼기 삼은 삼이다 라고 하는 식에서 슬기네 가족 한 명에게 나누어진 한지의 수를 의미하는 육을 원래식으로 바꿔 써줄 수 있겠죠. 바꿔 써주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슬기가 탁품시험에서 한지 세 장을 사용하고 남은 한지가 몇 장인지 구하는 식을 써보면 가로 열고 십 더하기 십사 가로 닫고 나누기 사 빼기 삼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위의 식을 계산하는 순서를 말해보세요. 자, 위의 식 덧셈, 뺄셈, 나눗셈 그리고 괄호까지 있는데 어떤 것을 가장 먼저 계산했죠? 그렇습니다. 괄호 안을 가장 먼저 계산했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무엇을 계산했을까? 맞아요. 나눗셈을 계산했죠. 그리고 뺄셈을 계산해 주었습니다. 우리 교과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덧셈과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무엇을 가장 먼저 계산한다? 그렇다. 나눗셈을 가장 먼저 계산한다. 하지만 누가 대장이기 때문에? 그렇죠. 괄호가 대장이기 때문에 괄호가 있으면 괄호 안을 그 무엇보다도 먼저 계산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래에 있는 괄호 열고 십칠 더하기 십삼 괄호 닫고 나누기 오 빼기 삼이라고 하는 식을 계산 순서에 맞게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고 괄호가 있다면 그렇죠. 괄호 안을 가장 먼저 계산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십칠 더하기 십삼 먼저 계산하면 삼십이 되겠습니다. 계산해서 식 다시 써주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뺄셈과 나눗셈이 있네요. 무엇을 먼저 계산해야 되죠? 그렇죠. 나눗셈을 먼저 계산해야 됩니다. 그래서 삼십을 오로 나눠주게 되면 육이 되겠죠. 그래서 식을 다시 써주면 육 빼기 삼이 되고요. 마저 계산해주면 계산 결과가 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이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식의 계산 순서를 각각 나타내고 순서에 맞게 계산해 봅시다. 자, 왼쪽에 있는 식 먼저 계산 순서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나눗셈을 가장 먼저 계산해 줘야 하죠. 그래서 십이 나누기 삼을 먼저 계산해 주고요. 이제 덧셈과 뺄셈이 남았기 때문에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해 주면 되겠습니다. 삼십에서 첫 번째 계산 결과를 빼주고 이 두 번째 계산 결과에다가 육을 더해주면 올바른 계산 순서가 되겠죠. 다음 오른쪽에 있는 식 계산 순서 나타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괄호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괄호 안을 가장 먼저 계산해 줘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나눗셈과 덧셈이 남아있는데 무엇을 먼저 한다? 그렇다. 나눗셈을 먼저 계산한다. 그래서 이 계산 결과를 삼으로 나눠주고 육을 마저 더해주면 올바른 계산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차례대로 계산해 볼까요? 십이 나누기 삼은 사이고요. 삼십에서 사를 빼면 이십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육에다가 육을 더하면 계산 결과는 삼십이가 되겠네요. 다음 오른쪽 계산하겠습니다. 괄호 안에 삼십 빼기 십이 하면 십팔이고요. 십팔을 삼으로 나눠주면 육이 되겠습니다. 육에다가 육을 더해주면 계산 결과는 십이가 되겠네요. 자, 그럼 오늘 마지막 문제 삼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파 한 단은 사천오백 원, 당근 한 개는 팔백 원, 배추 네 포기는 만 이천 원입니다. 파 한 단의 값이 당근 한 개와 배추 한 포기를 같이 산 값보다 얼마나 더 비싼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어 구해봅시다 라고 했네요. 자, 우리가 이 문제에서 구해야 될 것은 파 한 단의 값이 당근 한 개와 배추 한 포기를 같이 산 값보다 얼마나 더 비싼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보면 그 방법은 파 한 단의 값에서 당근 한 개의 값과 배추 한 포기의 값의 합을 빼주면 되겠죠. 그런데 당근 한 개의 값과 배추 한 포기 값의 합은 먼저 계산해 줘야 되기 때문에 괄호로 묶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구하는 방법 알았으니까요. 숫자만 집어넣어주면 되는데 파 한 단의 값 알고요. 당근 한 개의 값 알고 있는데 아, 배추 한 포기 값이 나와 있지 않네요. 하지만 배추 한 포기 값을 구할 수는 있죠. 왜? 그렇죠. 배추가 네 포기에 만 이천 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배추 한 포기의 값은 배추 네 포기의 값 나누기 사를 해주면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숫자를 집어넣어주면 배추 네 포기의 값은 만 이천 원이기 때문에 만 이천 나누기 사를 하면 우리가 배추 한 포기 값을 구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모든 수와 식이 나왔으니까요. 차근차근 집어넣어주기만 하면 되겠죠. 파 한 단의 값 사천오백 집어넣어주고요. 당근 한 개의 값 팔백 집어넣어주고요. 배추 한 포기의 값 만 이천 나누기 사 집어넣어주고요. 마지막으로 팔백과 만 이천 나누기 사를 더해주면 파 한 단의 값이 당근 한 개와 배추 한 포기를 같이 산 값보다 얼마나 더 비싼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자, 식으로 나타냈으니까요. 계산해서 얼마나 더 비싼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괄호가 있기 때문에 괄호 안을 가장 먼저 풀어줘야 되겠죠. 그런데 괄호 안에도 덧셈과 나눗셈이 있습니다. 괄호 안에서도 계산 순서는 지켜줘야 되겠죠. 나눗셈을 먼저 계산합니다. 만 이천 나누기 사를 하면 삼천이 되고요. 팔백에다가 삼천을 더하면 삼천팔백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천오백에서 삼천팔백을 빼주면 계산 결과는 칠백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파 한 단의 값이 당근 한 개와 배추 한 포기를 같이 산 값보다 칠백 원 더 비싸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여기까지 해서 오늘 배워야 할 내용 모두 배워보았습니다. 수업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있는 식의 계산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있는 식에서는 나눗셈을 가장 먼저 계산해 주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우리 대장 괄호가 있다면 괄호를 가장 먼저 계산해 주어야 했었죠. 자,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청출어람 하세요. 안녕.